그게
또 정부를 또 믿지 않으면서 자민당을 계속 찍는 건 거죠.
그런 부분은 우리, 우리하고 좀 다르죠.
네.
중국하고도 좀 다를 거고.
새로운 거에 목숨을 걸은 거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떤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과연 일본이 지금 현재 앞으로 선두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는 건지, 아니면 일본은 이제 그냥 제조업 경제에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건지, 이게 참 궁금합니다.
네. 크게 얘기하면요, 일본은 크게 변화는 안 할 겁니다. 일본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뭐 하나 있을 텐데 뭐 있습니까?
일본이요? 아날로그 모방?
모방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그것도 있고 장인정신 떠오르잖아요.
네. 아, 장인정신 좋 그렇죠, 그렇죠.
백 년 뭐 이런 거.
일본 하면 장인정신이죠.
장인정신 좋. 네네.
장인정신을 내가 유학할 때도 많이 들었고 한 가지 일을 꾸준히 한다는 거잖아요. 조생 대대로. 지금 그게요. 그거는 일본 사람들에게는 아마 그 디엔에이에 녹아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치도요, 장인정신으로 합니다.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도대체?
조상들이, 조상들이 하던 일을 가업을 하는 거예요, 정치가.
어, 전부 다 세습이더라고요.
전부 세습이에요.
나쁘게 말하면. 네.
소위 말해서 총리는 열 몇 명 중에서 한 사람만 그게 아니지 다 세습 의원들이에요.
아.
자기 할아버지가 그래도 좀 중요 보직에 있었거나 총리까지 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그 다음에 총리를 하지, 그거는 이미 거의 정해진 것 같아요. 시민운동가가 들어와가지고 총리한다, 이건 아예 있을 수 없는 얘기거든요. 그럼 뭐냐? 그 사람들은요, 자기 가업을 위해서 한다는 마인드가 있지 내가 statesman이라는 마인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당들이 어떻게 얘기해요?
네.
저 사람들 머릿속에는 국민들의 삶은 영, 영도 안 들어있을 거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과학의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민주당 의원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저 사람들 머릿속에는 국민의 삶을 어떻게 개선할까 이런 머릿속에는 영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네. 새로운 것, 혁명, 뭐 이런 거 정말 새로운 기술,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아예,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워낙 일본의 경제 규모도 있고 또 선진적인 경제 운영했던 경험도 있고 하니까 세상 돌아가는 건 어느 정도 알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스타트업이 이게 있어야 되겠다는 거, 그 다음에 아날로그 사회에서 디지털로 넘어가야 되겠다는 거 알잖아요.
네.
아니까 이제 어거지로 억지로 막 그렇게 해서 만들어내는 건 최근에 좀 그런 게 나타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일본 전체의 문화 토양에서는 스타트업이 나올 수 있는 문화 토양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은 우리, 우리하고 좀 다르죠.
네.
중국하고도 좀 다를 거고.
중국은 과연 삼중전회에서 신질 생산력이 나온 거 보면 디지털 혁명을 하겠다는 거야, 아니면 예전에 하던 대로 제조업을 조금 잘해서 더 한참 끌어올리자는 거야, 궁금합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새로운 거에 목숨을 걸은 거죠. 지금 이제 사실 신진생산력이 이번에 삼중전에 나왔지만 작년 십이월에 경제공작회의에서 이미 똑같은 말이 나왔고, 사실 그 전부터도 과학기술로 무장된 사회주의, 이거 얘기할 때 그게 똑같은 얘기입니다.
음.
그 원류는 중국 제조 이공이오예요.
네.
음, 음,
거기에 보면 이제 열 가지 분야에 중국 제조 이공이오에 그게 결국은 국제 무대에서 미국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독자적으로 과학기술을 가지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 그게 이제 신질 생산력인데, 잘 보시면 예를 들어서 중국 경제는 내수 소비 한 파트, 그 다음에 투자 한 파트, 그 다음에 수출.
음,
이제 무역 이렇게 한 파트가 돼 있는데, 원래는 지금까지는 소비를 가지고 경기를 계속 진작시키고 이끌어왔어요. 그런데 지금 중국 사람들이 자신들 미래 경제에 대한 자신이 없으니까 돈을 쓰지를 않고 저축을 합니다.
음.
저축률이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을 해요. 돈을 써야 뭘 그게 돈이 돌아갈 거 아니겠어요?
그게 지금 일본, 일본 병으로 간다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런, 그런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돈을 안 썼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가 중국이 제일 잘하는 게 뭐냐? 물건 만드는 거예요. 그죠?
네, 그렇죠.
제조하는 거.
음.
제조하는 건데 이게 과거와 같은 노동집약 산업의 기술 함량이 부족한 이런 제조, 뭐 단순 가공 이거 가지고는 국제사회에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신질 생산력이라는 건 말이 새로운 품질 생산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 개혁 개방하면서 미국의 견제도 특히 오바마 이후에 많이 받았지만 지금 예를 들어서 양자 컴퓨터, 뭐 그다음에 배터리, 반도체는 조금 떨어지지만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로봇, 이거는 세계 최강입니다.
음. 음.
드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국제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게 있다 이거죠.
그렇,
음.
네.
그러면 결국 그거에 대한 집중 투자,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라는 차원에서 본다면 집중 투자를 통해서 중국 경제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여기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 하면 많은 분들이 중국은 이제 끝났다 막 이러는데 왜 부동산을 못 살리고 저러느냐.
음. 음. 음.
부동산에다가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는데 혹시 안 살아나면 그 다음 카드가 없어요.
음.
아, 네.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칠백 조에서 구백 조 정도를 한 번에 집어넣어야 분위기가 정리가 될 거라고 그러는데, 그럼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칠백 조, 구백 조를 불확실한 거기다 집어넣는 것보다는 방향을 잡고 가는 데다가 넣는 게 더 좋지 않겠냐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어, 그게 미래, 미래 지향, 미래지향적인, 예,
제가 볼 때는.
네, 네,
기술.
그래서 산업이 소비나 이런 것보다 더 우선 정책으로 가는 어떤 흐름, 이거를 지금 가고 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산업 분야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관리를 잘못해서 사실 나라가 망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거를 못하는 거는 리스크 관리 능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중국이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저렇게 하는 이유가 효과가 안 나타나는 데 대해서 투자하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 놔두면서 구조 조정을 하고 오히려 그런 여력이 있다면 그 돈을 과학기술에다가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고 당하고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은 제, 중국 제조 이공이오부터 인터넷 플러스 에이아이 플러스 이러면서 그 흐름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있다. 다만 그게 확실하게 막 표출되거나 그러지는 못하더라도 그 흐름이 가고 있고, 저 거대 경제체가 어쨌든 합치면 오 퍼센트 정도 하는 건데 그것도 간단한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매우 완만하게 가지만 이게 emerging은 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그죠?
그렇죠.
커지기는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그 성분이 지금 약간 바꾸려는 것 같다. 그러니까 과거와 같은 내수 강조 이게 아니고 이 차제에 제조, 그 중에서도 과학기술 제조
네.
음.
이쪽으로 가자. 이거를 미국이 딱 보고 과잉 생산이다. 보조금 집어넣어서
<laughs> 네.
음.
국제사회를 흐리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견제를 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이거 중국도 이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 갖고는 안 돼요.
음. 네.
중국 경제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 정부가 주도해서 여기다 집중 투자. 그건 이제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이건 구-, 국가 보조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 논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궁금해지는 건 우리나라하고의 관계인데 일본을 봤을 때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좀 강점, 아직도 우리는 좀 달라.
예, 예. 예.
한국은 뭐 이런 점은 장점이야. 아니 일본에 비해서 우리는 이건 좀 부족해.
음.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일본하고 어떤 걸 좀 비교할 수 있을까요?
음. 이제 한국은 빨리빨리 문화, 이게 인터넷하고 세상하고는 너무 잘 맞아요.
경제면에서.
그 다음에 또 한글이라는 게 이게 일본어를 사용해보고 중국어를 사용해본 사람은 이거 백 번 공감합니다. 제가 일본어를 컴퓨터에서는 전혀 지장 없이 쳐요.
오.
그런데 핸드폰은 전혀 사용 안 합니다.
네.
너무 불편해가지고.
<laughs> 그렇죠.
이게 뭐 어떤 문제를 발생하냐니까 일본에서는 문맹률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게 문맹률이 딴 게 아니라 이걸로 못하는 거예요. 한자가 어려워서. 또 하나가 뭔지 알아요? 투표하러 가면요, 투표 용지에 이름을 씁니다.
네. 투표 못 한다면서요? 네.
한자를. 일본 사람들 한문이 내 자식이잖아요. 그거 획 틀리면 그게 무효 처리됩니다.
아, 아니 근데 일본 사람 이름이 한자가 다 복잡하더라고요.
하고 싶어. 엄청 복잡해요.
다른 한자보다에 비해서.
평소에 쓰는 한자는 별로 안 쓰고 되게 어디서 들어보도 음.
네.
보지도 못했던 한자를 많이 쓴다고요?
아니 그 도장 찍는 걸 바꾸면 안 됩니까? 왜 꼭 사람 이름을 써서 투표를 해야 됩니까? 일본은 도대체.
일본은 왜 안 합니까? 얘기하자면 끝이 없어요.
네. <laughs> 아니 컴퓨터도 보니까 노트북 컴퓨터에 온갖 포트 옛날에 다 사라진 포트들 다 껴놨던데요?
시, 씨디 리더기도 아직 그 밑에 달려있어요.
네. 아, 씨디 리더기도. <laughs> 네. 이 씨디 안 쓴 지가 진짜 몇십 년 된 거 아닙니까? 십수, 십수년 된 것 같은데요?
우리는 그래도, 우리는 그런데 일본은 여전히 씨디를 쓰니까요.
네.
그리고 렌탈하는 데 가보면은 전부 드라마도 씨디로 다 보고 있어요.
네. 네. 와.
아직도 그게 거대한 사업이에요. 뭐,
그 우리가 일본보다 강점 중에 하나는 좀 버리고 빨리빨리 갈 수 있다는 점이 일본보다는 좀 강점일 수 있겠군요.
그게 확실히 강한 게, 그 다음에 또 우리 배달 이런 거 있죠. 지금 시키면 새벽에 딱 갖다 놔요. 문 앞에.
네.
이런 것들이 일본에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 우편도 보면은 와서 사람이 없으면요, 여기 붙여놔요. 다녀갔다고. 물건 그냥 또 가져가잖아요.
오.
그러면 그 다음 뭐 날 몇 시에 또 오겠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 그 시간을 지켜야 되잖아요. 집에서.
네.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면 자리에 비어. 그럼 또, 또 왔다 없자, 없잖아요. 그 다음에는 배달 안 해줘요. 네가 와서 찾아가 그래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한국의 이런 모습들이나 뭐 조금 개선할 여지가 충분히 있잖아요.
네.
개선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 반대로 중국 같은 경우는 모든 걸 쉽게 더 빨리 버려서 우리보다 더 빨리 가는 결제 시스템 같은 거 보면 어 이거 중국이 우리보다 그럼 더 빨리 가는 건가?
그럼요. 예. 맞습니다. 그, 그게, 그게 참 어.
뭐, 예, 그런 게 굉장히 빠른 게 많죠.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케이스로 우리가 예전에 비디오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그 비디오.
브이에이치에스 방식이냐,
예, 브이에이치에스.
네, 그렇죠.
베타 방식이냐 막
베타 방식이냐.
예.
네.
이랬죠. 그런 제품을 중국에서 생산을 했어요.
예.
그 외자 기업들이.
예, 그,
근데 정작 중국 사람들은 안 봤죠. 브이에이치에스인지 베타인지 모르고 씨디로 넘어갔고 그리고 디브이디로 갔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브이에이치에스 방식인지 이런 테이프로 봤다라는 기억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예. 그, 그 과정을 다 뛰어넘는 거야.
예, 그냥 한 번에.
일본, 예, 한 번에.
그리고 카메라도 원래 카메라가 옛날에 중국의 삼 대 혼수품 중에 하나 들어가요.
예. 음.
귀하니까.
네.
뭐 디지털 카메라 이런 거는 저 사람들이 카메라가 보편화됐을 때는 그냥 디지털 카메라인 거예요.
음.
필름 넣어서 하는 카메라는 코닥이 거기 가서 <laughs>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 사람들 비싸서 그거 못 썼어요.
예.
그리고 그게 보편화됐을 때는 자기네들은 뭘 가지고? 디지털을 가지고. 그리고 지금 거지도 큐알코드로 동냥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그 진짜입니까?
진짜입니다.
<laughs> 네. 놀라운데요?
여기다 다 찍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는 거 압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하면은 이게 금융사고도 생길 수 있고 알지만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손해보다 더 크게 해서 얻는 이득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음, 음. 그 부분에서 일본하고 비교를 하면 일본에서 왜 이 그 cashless가 잘 진전이 안 되느냐, 카드를 안 쓰느냐 이거예요. 일본에는 아직도 금융실명제가 안 돼 있다는 거 아시죠?
네.
부동산 실명제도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뭐 쓰는 거에 대해서 정부가 잘 모를 거 아니에요.
네.
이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일반 국민들이 지금 마이넘버 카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조를 하다가 그 뭐 이만 원 보조금을 준다니까 발급받고 그랬다가 여기에다가 건강보험증 있잖아요. 거기서 실어버린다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싣는다 그러고 신청만 하면 이만 원 주니까 누가 안 하겠어요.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런데 건강보험증을 여기다 심어버리고 강제적으로 이러니까 이제 뒤집어진 거죠. 디지털화가 잘 진전 안 되는 이유가 중국은 잘 된다 그랬잖아요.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로
정부가 하니까.
그렇죠.
이거예요.
강제니까.
바로 이겁니다. 일본에서는 정부가 하는 거에 대해서 불신감을 가져요. 내 정보를 일본 정부가 갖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불신감이 있어요. 그거는 다 과거의 역사가 있습니다.
네.
군국주의 당했던 역사가 있고, 또 하나는 사십육 년에 은행에다 저금을 했더니 하루아침에 그냥 동결하고 다 몰수해버린 이런 경험도 있고 하니까 지금도 현금을 집에다 쌓아놓고 장롱예금 이렇게 많이 하는 이유가 정부에 대한 불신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화가 왜 일본이 그렇게 기술이 개발되는데 왜 디지털화 안 되나 그러는데 알고 보면 정부에 대한 불신이 이게 바탕에 있는 거예요.
아니, 자민당만 계속 찍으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순종적인 게 일본인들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또 정부를 또 믿지 않으면서 자민당을 계속 찍는 건가요?
그게 그거는 이제 메커니즘을 좀 아셔야 돼요. 자민당을 찍는 열렬 지지자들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한자도 좀 알고. <laughs> 네.
아, 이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옛날에 군국주의적인 마인드, 보수 우익적인 마인드 그대로 가진 사람들이에요. 천황을 아주 막 대하게 섬기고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보수 찍잖아요. 이 사람들은 선거가 되면은 꼭 갑니다. 그런데 자민당을 지지하지 않고 야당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투표하러 안 가요. 어제도 내가 기사를 봤는데 일본이 백오십팔이 북한보다 낫다 뭐 이런 게 나와 있어요. 통계치가. 그게 뭐냐 했더니까 투표율.
아, 네.
투표율이 일본이 전 세계에서 백오십 몇 위예요. 선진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압도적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게 방금 말씀하신 그거예요. 왜 자민당이 계속 정권을 잡으면서도 이게 민주주의 국가인데 왜 이게 뭐가 안 맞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삼십 퍼센트의 지지를 갖고 종신 집권을 잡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투표하지 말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이름을 꼭 써야 되냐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거 얼마나 복잡하겠어요. 귀찮아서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내가 봐도. 그냥 도장만 찍으면은 몇 번 찍고 가면 간단할 텐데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나라의 국민성과 경제 관련을 다 들어봤습니다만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중국이나 아니면 일본에 접근할 때 이런 정서들을 잘 알고 접근해야 될 것 같은데 중국에 먼저 접근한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음.
중국 사람들이 아편전쟁 이후에 서구 제국주의 열강의 침략을 받고 각성을 한번 하고 사회주의 국가를 세우고 개혁개방을 해서 세계적 국가가 됐다. 아편전쟁 이후에 서구 제국주의 열강에 당했을 때는 굉장히 위축돼 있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사회주의를 건설하고 못 사는 사회주의였기 때문에 굉장히 위축돼 있었어요. 개혁개방하고 이제 세계적 국가로 성장했다고 본인들이 생각을 하고 국제적으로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지 투 국가 뭐 이제 이러잖아요.
예, 예, 예.
그 과정에 상당히 많은 중국인들이 옛날 거를 갖고 와서 붙여서 우리가 원래 잘 나갔고 우월하다라는 이런 의식들이 올라오고 있다.
음, 음. 음.
그럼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 하면 지식인들이라든가 뭐 이런 만나는 사람들이 배운 게 비슷하거나 비슷한 사람이 이렇게 접촉을 하잖아요. 가르침을 받는다, 우리가 가르쳐준다 그러면 그런 걸 굉장히 못 참아요.
아, 중국은?
아, 중국은.
예.
오, 네.
그리고 또 머릿속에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은 옛날에 우리가 문화를 줬고 뭐 이제 그 조금 지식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겉으로 막 이렇게 드러내서 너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음.
너 이렇게 하면 그거 잘하네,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같이 해서 하면 좋겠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 우리도 또 개혁개방 이전에 중국도 알고 있고 국제사회 문제아로서의 중국으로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중국이란 나라는 약간 두려워하면서 중국 사람은 또 되게 깔봐요.
음.
네.
아, 한국 사람들이 그렇죠.
한국 사람들이.
예, 예.
그런 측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도 중국 취재 갔을 때 그게 약간 느껴졌거든요.
음.
자, 이렇게 강준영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게 중국의 진출 방법이었다면, 자, 이명찬 교수님, 일본에 갈 땐 도대체 어떤 걸 우리가 주의해야 될까요?
음, 음. 일본에 가서는 역사 얘기 처음에 하지 마시라. 니들 왜 역사 반성 안 해? 이게 옛날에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패턴이었어요. 그 일본 사람들은요, 갑자기 뺨 한 대 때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당신하고 내하고 알지도 못하고 처음 봤는데 무슨 역사 문제 잘 몰라요. 왜 그런 얘기를 내 앞에 지금 하냐 이거예요. 해가지고 고치라고 얘기한다 그러면은 효과가 없어요. 나중에 어느 정도 친해지고 하면은 조심스럽게 이런 얘기도 있었고 저런 얘기도 뭐 그렇게 얘기해서 일본 사람들이 어느 정도 또 마음의 문을 열고 조금 양식 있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미안한 감 같은 거 좀 가지고 있으면 살살살살 풀어나올 거예요.
네.
네, 그렇게 풀어나오면 괜찮은데 어쨌든 또 하나는 이제 한국 사람들 처음 만나자마자 호구조사 다 하고 음. 내가 살아온 다 얘기하고 하루만 지나면 술 한잔 마시면 상대방 훤히 알잖아요.
일본 사람 십 년 살아도 몰라요. 가족이 몇 명이고 누가 어떻게 해서 어디에 살고 집이 어느 정도고 아무것도 몰라요. 내가 십 년을 같이 그 유학했는데도 그 친구들은 얼굴밖에 안 떠오르지 몰라요. 그런 얘기 절대 안 하거든요. 내가 반컵 물을 채워주면 저쪽에서 반컵 채워줄 거다. 그건 일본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우리 같이 상대방도 생각할 거다 생각하는 그때부터 이거는 백 점 백 패입니다. 일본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
네.
한국 사람이 능력이 있다, 스마트하다, 뭔가 아주 일본 자기보다 위에 있다는 느낌을 의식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저쪽에서 느끼도록 하면 성공이라고 나는 봐요.
이렇게 한중일 세 나라에 대해서 조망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두 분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예.
네. 자, 세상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얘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